안녕하세요, 난방맨입니다. 오늘은 우리 집 지역난방 설비에 대해 세대를 직접 방문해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잘 집중해주세요. 먼저 우리 집 현관문 앞에 보시면 이렇게 생긴 장치가 있을 거예요. 외부 지시부라고 하는데, 외부 지시부는 우리 집의 난방 사용이 얼마인지 알려주는 장치입니다. 잘 보시면 여기 숫자가 나와 있죠. 이 적혀있는 숫자가 얼만큼 사용했는지를 알려주는 거고요. 관리사무소에서 이 요금 부과를 위해서 매월 일정 기간에 이 숫자를 검침해서 요금 부과를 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1월 1일에 100이었고 2월 1일에 이 숫자가 200이었으면 이제 한 달 동안에 아, 100을 썼구나, 그렇게 해서 부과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외부 지시부를 보고 우리 집의 계량기 타입이 유량계냐 열량계냐도 이제 알 수가 있는데요. 여기 이렇게 보시면은 여기 메가와트시 이렇게 붙어 있죠. 이게 붙어 있으면 이제 열량계라고 보시면 되고, 이게 미터 세제곱 톤 단위인데요. 그렇게 돼 있으면 우리 집의 계량기는 유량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이제 신규 아파트 같은 경우는 신축 아파트는 이 외부 지시부가 없는 경우도 있어요. 통합 계량기라고 해가지고 데이터를 전기, 수도 뭐 이렇게 옮겨주는 게 있는데, 그런 데들은 월패드에서 사용량이 볼 수 있으니까 그렇게 알려주시면 되고요. 그 열량계랑 유량계 얘기는 뒷부분에서 한번 다시 설명을 드릴게요. 내부로 들어오시면은 여기 온도조절기죠. 거실 또는 안방 벽면에 붙어 있던지 아니면은 방별로 있는 경우도 있어요. 그럼 이 온도조절기 하는 역할이 뭐냐? 온도조절기의 중요 기능은 이제 현재 온도와 설정 온도를 비교해서 구동기라는 장치한테 신호를 보내는 역할을 합니다. 요 빨간색 부분이 온도예요. 자, 이렇게 돌렸을 때 여기에 빨간색으로 변했어요. 이게 뭐냐? 빨간색 점이 가르치는 온도는 내가 설정한 온도, 그리고 이 온도 조절기 이런 데 보시면 이게 뚫려 있잖아요. 여기 온도 센서가 달려 있는데 이 온도 센서를 통해서 현재 실내 온도를 측정을 합니다. 그래서 이 설정 온도와 실내 온도 차를 비교를 해서 구동기한테 명령을 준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옛날 아파트고 여기는 이 온도 조절기랑 구동기가 한 세트만 달려 있고, 신규 아파트들은 온도 조절기가 구동기가 이제 방별로 되어 있다. 그 차이가 뭐냐면은 온도 조절을 통해 난방수를 방별로 조절하느냐, 아니면 대표적으로 요 한 군데 이제 온도를 보고 온도 조절하냐, 그 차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밖에 이 온도 조절기 기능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외출 뭐 기능도 있고 예약 기능도 있고 이런 게 있는데, 제품마다 설정 방법이 좀 다르니까 구매하실 때 매뉴얼 또는 이렇게 브랜드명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요 브랜드는 인터넷 치셔가지고 매뉴얼 한번 다운받아 보시면 사용법을 각각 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은 이제 분배기 쪽을 한번 볼 거예요. 분배기는 보통 이렇게 싱크대 밑에 설치가 되어 있어요. 황금색 자체를 분배기라고 하는데요. 분배기 역할은 이쪽 라인을 보시면 이제 기계실에서 난방수 이렇게 싹 들어와요. 그러면 잘 안 보이긴 하는데 밑으로 이제 배관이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있거든요. 주방, 뭐 작은 방, 큰 방, 안방 이렇게 라인을 통해서 난방수 일로 들어가요. 그럼 들어간 난방수가 난방 역할을 하고 다시 이쪽으로 환수로 들어와서 여기서 모여서 뭐 strainer 뭐 이렇게 거쳐가지고 다시 기계실로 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분배기의 설비를 이제 하나씩 한번 설명을 드려 볼게요. 보통 난방을 차단하는 주차단 밸브가 달려 있어야 되는데 이 아파트 같은 경우는 주차단 밸브가 현재 지금 여기는 없네요. 보통 이렇게 주차단 밸브가 없는 아파트들은 뭐 세탁실 옆 베란다, 뒷베란다의 외부에 설치되어 있는 경우가 있어요. 정확한 위치는 관리사무소에 여쭤보셔야 돼요. 그럼 여기 있다고 가정을 하고, 주차단 밸브 역할이 뭐냐? 장기간 집을 비우거나 아니면은 차단 밸브 이후의 설비들을 보수할 필요가 있다면은 이 차단 밸브를 양쪽에 이렇게 달려, 공급 환수 하나씩 달려 있거든요. 요 라인들이 이렇게 잠가 가지고 난방수를 내는 역할을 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Strainer 보시죠. 이게 strainer인데, strainer가 뭐냐면은 이물질을 거르는 역할을 해요. 그 다음에 여기에 구동기가 있습니다. 구동기가 뭐냐? 온도 조절기에서 명령을 줬었죠. 온도 조절기에 받은 명령을 가지고 요 밑에 insert 밸브라는 놈이 있는데, insert 밸브는 이렇게 핀이 이렇게 조그맣게 나와 있거든요. 이 핀을 이 구동기가 아래 위로 누르는 역할을 하는 게 이 구동기예요. 여기 흘러가는 난방수를 공급했다가 차단했다가 이런 역할을 하는 게 구동기고요. 오래된 집 같은 경우는 구동기가 이렇게 하나씩 달려 있고, 요즘 신축 아파트 같은 경우는 요 라인별로 구동기가 이렇게 이렇게 다 달려 있어요. 그래서 구동기랑 온도조절기는 1대1 세트입니다. 구동기가 하나 있으면은 온도조절기가 보통 하나 있고, 구동기가 막 여러 개 달려 있으면은 온도조절기도 방별로 이렇게 달려 있어요. 이 구동기 타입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지금 현장에 있는 설치된 타입은 왁스형 타입이라고 해가지고 이쪽에 열을 이용해서 insert 밸브를 오락내락 하는 게 왁스형 타입이고, 반응 속도가 좀 느린 반면에 뭐 좀 싸고, 이거를 이제 모터의 힘을 이용해서 하면 모터 방식, 얘는 반응 속도가 빠른 반면에 좀 비싸고 그 차이가 있어요. 근데 요즘은 모터형 타입을 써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은 이제 우리 집에 돈을 계산하는 적산 열량계가 이렇게 달려 있거든요. 계량기라고 통칭을 하는데, 계량기는 두 가지, 열량계랑 유량계가 있어요. 단순히 여기 흘러가는 유량을 계산하면 유량계, 여기에 흘러가는 열량값을 계산하면 열량계라고 보시면 되는데, 유량은 이렇게 온도 센서들이 없고, 열량계는 여기 공급 측에 온도 센서 하나 있죠. 환수 측에 온도 센서 하나 또 달려 있어요. 여기에 두 온도 차와 여기 흘러가는 유량을 계산해서 열량으로 요금을 부과하면 열량계, 단순히 유량으로만 계산하면 유량계, 그 차이가 있습니다. 한마디로 온도 센서가 달려있지 않으면 유량계, 있으면 열량계라고 보시면 되는데, 2009년도에 법이 이제 시행이 됐어요. 그때 당시 설치된 아파트들은 무조건 열량계를 써야 된다라는 법이 시행됐기 때문에 그 이전에 지어진 아파트들은 이게 유량계로 되어 있을 거고, 그 이후의 아파트들은 이제 열량계로 되죠. 계량기 뒤에는 정유량 조절 밸브라고 달려 있어요. 이게 정유량 조절 밸브가 뭐냐면요, 기계실에서 난방수를 공급을 하면은 뭐 1층, 2층, 3층이 있죠. 그 층별로 있는데, 이 배관을 따라서 물이 올라가다 보면은 상대적으로 1층은 센 압력이 걸릴 거고, 그래도 5층 같은 경우는 압력이 좀 낮겠죠. 그러면 1층에는 물이 많이 들어가고 5층은 상대적으로 멀리 있으니까 물이 적게 들어갈 거예요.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 정유량, 이 면적에는 난방수가 얼마만큼 들어가야 돼 라고 설정하는 게 정유량 밸브예요. 그래서 우리 집의 난방수를 조절하는 역할을 한다. 요 설비가 고장나면 이제 난방불량, 난방폭탄 이런 게 발생을 합니다. 정리하자면은 난방수를 이제 차단할 수 있는 주차단 밸브 양쪽에 하나씩 달려 있고, 여기에 없으면 세탁실, 베란다 관리사한테 문의해 보시고, 그 다음에 난방수를 방별로 분배하는 분배기, 그 다음에 이물질을 거르는 strainer, 그리고 난방수를 공급했다가 차단하는 구동기, 명령은 온도 조절기로서 받는, 그 다음에 우리 집의 요금을 부과하는 계량기, 그리고 계량기에서 나가는 신호는 외부 지시부로 보내는 거고, 집의 유량, 난방수의 양을 결정하는 정유량 조절 밸브, 이렇게 세대 설비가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세대별로 좀 설치된 연도라든지 아파트 형식에 따라 조금씩 다르긴 하지만 기본적으로 이렇게 되어 있다. 네, 지금까지 난방맨이었습니다.